오늘 이 시간에는 ST 분절 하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근데 하강이 꼭 심근허혈만 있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여러 가지 경우에 대해서 오늘 깊고 넓은 세계를 구석구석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시작합니다. 자, 이 심전도 한번 봐봐요. 쉽게 아실 수 있겠죠? V5, 6 보면 어때요? 선을 쭉 그으면 분명 ST 분절은 떨어져 있어요. 하강이 돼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ST 분절이 하강이 돼 있으면 가장 첫 번째는요, 협심증이 심해지게 되면 ST 분절 하강이 보이는 거고, 또는 ST 분절이 비상승, 상승은 있었으니까 상승하지 않은 경우 Non-ST Elevation MI에서도 ST 분절은 하강이 보일 수가 있고, 또는 후벽 Posterior MI 기억하세요? Posterior MI 심전도 보게 되면 V1, 2, 3, 4에서 ST 분절 하강이 보였어요. 기억하죠?
네네.
그래서 내가 그 문제 풀면서 이거 협심증인가 내가 그 얘기 했었잖아요. 그게 보일 수가 있어요. 또 Left ventricular hypertrophy, LVH가 있어도 그럴 수도 있고 Right ventricular hypertrophy, RVH가 있어도 ST 분절은 하강이에요. 또 hypokalemia, 앞서서 hyperkalemia가 있으면 potassium이 많아지게 되면 tall T가 보인다라고 배웠고, hypokalemia, 그러니까 이 칼륨이 작아지게 되면 또 ST 분절은 하강할 수도 있어요. 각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ST 분절 하강은요, 상승과 마찬가지로 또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눠요. 하강이 됐는데 이렇게 upsloping, 위로 올라가느냐, 또는 horizontal, 옆으로 가느냐, 또는 downsloping, 밑으로 가느냐, 이런 걸 따지거든요. 우리가 트레드밀 열심히 운동부하 검사를 했는데 의미가 있는 ST 분절 하강입니다 라고 하게 되려 그러면요, horizontal 또는 downsloping 타입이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upsloping 타입으로 ST 분절의 하강이 보이게 되면 이거는 의미 있는 ST 분절 하강은 아니에요. 그러면 이 심전도 한번 봐봐요. 봤더니 70세 남성이 고혈압, 당뇨, dyslipidemia도 있었는데 이틀 전부터 흉통이 계속됐대요. 봐봐요. 이 심전도 뭐가 이상이 보이신가요?
V3에서 downsloping ST depression.
그렇죠.
보이고.
2, 3 AVF도 있고, 그 다음에 V2, 3, 4, 5, 6까지 다 ST segment depression이 보이는데, 여기 3번, 4번 같은 경우는 downsloping, 6 같은 경우는 horizontal, 여기 2, 3 AVF도 봤더니 horizontal한 ST depression이 보여요.
네.
어쨌든 depression이니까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진단명은 첫 번째, 불안정형 협심증일 수도 있겠지요. 두 번째, 심근경색증일 때도 non-ST elevation MI인 경우 또는 posterior MI인 경우에서도 이렇게 ST depression이 보일 수가 있어요.
두 번째 환자 한번 봐볼까요? 50세 남성분이신데 숨이 가쁘대요. 혈압이 살짝 높고요. 숨이 가쁘니까 호흡수도 좀 많네요. 봤더니 옛날부터 고혈압이 있었는데 치료를 받지 않았대요. 근데 일주일 전부터 노작성 호흡곤란, 이게 운동할 때 숨이 가쁘다는 거예요. 어? 걸어 다닐 때 숨이 가쁜 게 바로 노작성 호흡곤란이에요. 그럼 누울 때 숨이 가쁜 거는요? 영어로는 orthopnea라고 부르죠. 이거는 기좌호흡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환자 심전도를 봤더니 이렇게 생겼어요. 봤더니 완전 잘 보이네요. 3, 4, 5, 6에서 ST segment depression도 보이고 T-wave inversion도 보여요. 여기서 포인트는 T-wave inversion 봐봐요. 유독 깊죠?
네.
그리고 여기 보면 left ventricular hypertrophy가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R wave 봐봐요. 이만큼 커요. 이쪽에서 보게 되면 V5에 하나만 봤을 때 26mm 이상이면 이거는 LVH가 있다고 보는데 LVH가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서 deep T-wave inversion이 있고, 그리고 이거 끝나는데 봐봐요. 끝나는 거 보게 되면 여기가 다시 뭘 좀 볼록 기어 올라왔어요. 꼭 마치 P파처럼. 그죠? 이렇게 T-wave가 끝날 때 이렇게 볼록 기어 올라온 거 보고 우리가 overshooting, shooting을 했는데 그 위에 over가 있다. Overshooting이라고 부르거든. 그 다음 T-wave inversion이요. 자리를 놓고 딱 그었을 때 반으로 접으면 데칼코마니처럼 양쪽으로 대칭이 돼요. 어쨌든 이게 대칭이 되면서 deep T-wave inversion이 있고 overshooting이 있고, 그 다음 V6에서 봤더니 엄청나게 깊은 T-wave inversion이 있어요. 이럴 때는 이거는 LVH가 있는 거고 left ventricular hypertrophy가 있는 거고 플러스 strain 패턴이 있다라고 불러요. Strain은 우리말로 하게 되면 뭐 스트레스 또는 베베 꼬는 거, 심장이 커져서 베베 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LVH with strain 패턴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환자 에코, 심장 초음파를 봤더니 심장이 엄청나게 두꺼워져 있어요. 이게 뭐다? 비후성 심근병증이에요. Hypertrophic cardiomyopathy. 심장이 이렇게 두꺼우니까 당연히 LVH가 있겠죠. 그러면서 너무 두꺼우다 보니까 strain 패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단명이 뭐요? 라고 하게 되면 비후성 심근병증인 겁니다. 그리고 치료는 이 환자한테 치료는 숨이 가쁠 때 비후성 심근병증 환자한테 치료는 베타 차단제를 줘요. 그러면 LVH를 진단하는 기준이 뭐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게 되면요. 여기 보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criteria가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홍닥터는 맨 밑에 두 가지 criteria만 봅니다. 아까 제가 V5, 6에서 26mm 이상이면 LVH가 있다 그랬죠. 혹자는 또 27mm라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26이나 27mm가 V5, 6에서 보이게 되면 R wave 크기가요. 그때는 이거는 LVH가 있다라고 말할 수도 있고, 또 V1의 S wave하고 V5, 6의 R wave하고 합쳐가지고 요 크기가 35mm를 넘어서게 되면 이것도 LVH가 있다 그래요. 이것 두 개가 가장 많이 쓰는 거고 정확도가 이거 두 개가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홍닥터는 개인적으로 두 가지. 나머지 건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저도 다 외우지는 못해요. V1하고 V5, 6의 S와 R wave를 합친 게 35mm 이상. 더 쉽게 하려고 그러면 그냥 V5나 6에서 26mm 이상이면 LVH가 있다라고 말할 것 같아요. 그 다음 아까 우리가 strain 패턴 얘기를 했었어요. Strain 패턴. 도대체 그러면 strain 패턴이 있으면 LVH가 있고 ST depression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항상 헷갈리는 거, myocardial ischemia가 있어도 ST depression도 있고 T-wave inversion도 보여요. 그럼 두 개 차이점이 뭡니까? 라고 했었을 때 여기 첫 번째 색깔 있는 것부터 볼게요. T-wave symmetry를 봤었을 때 ischemia는 symmetry, 접었을 때 데칼코마니처럼 딱 접어지고 LVH는 딱 접어지지 않는데요. 그래서 LVH가 있으면 접었을 때 딱 반으로 접어지지 않는데요. 여러분들 뒤에서 내가 이제 예를 보여드릴 텐데 헷갈려요, 실제로.
네.
그래서 제가 많이 보는 거는 아래 두 가지를 많이 봅니다. 첫 번째, overshooting. 아까 제가 QRS T파 끝나고 나서 볼록 볼록 기어나온 거 있다 그랬죠.
네.
그게 있느냐, 그걸 보고 V6에서 T-wave inversion 깊이가 얼마나 되냐. 적어도 3mm 이상으로 깊게 되면 이거는 LVH입니다. 근데 3mm가 못 돼요 라고 했을 때는 ischemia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주로 보는 criteria가 저거. 좀 욕심을 부리게 되면 T-wave inversion을 V6하고 3하고 비교해 볼 수도 있거든요. 6에서 T-wave inversion이 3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는 LVH, 반대로 V3가 더 크다 했을 때는 ischemia인데 저 이거 잘 안 봐요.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비교를 해봤어요. 봤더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LVH strain 패턴이 보이게 되면 이렇게 ST depression이 있고 T-wave가 올라가게 되는데 이렇게 overshooting, 아래 심전도 나오네요. 이렇게 overshooting이 보여야 되고 얘를 반으로 접었을 때 asymmetric 해야 된대요. 접었을 때 데칼코마니처럼 안 접어져야 된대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렇게 보이게 되면 LVH with strain 패턴이다 라고 보인다고 말했었고, 두 개를 딱 놓고 비교를 해볼게요. Strain 패턴과 그리고 ischemia 소견을 비교를 해보게 되면 여기는 이렇게 화살표를 넣어서 asymmetric하다, 여기는 symmetric하다 했는데 어때요? Asymmetric해 보여요?
네.
그래요. 어쨌든 이 strain 패턴이 있으면 여기가 overshooting도 있고 T-wave inversion도 깊어요.
네. 네.
아무튼 asymmetric하면 LVH래요.
네.
이제 어쨌든 우리는 LVH with strain 패턴을 정확히 알았어요. 자, 이 심전도 한번 볼게요. 72세 여성분이 폐렴으로 중환자실에 입원을 했었는데 이런 심전도가 보였어요. 뭐가 이상이 보이세요? 저는 보입니다. 자, 어렵니까 V4, 5 두 개만 봐봐요.
T inversion.
T inversion이 있고 QT가 RR 간격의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네.
QT prolongation이 있어요.
아, 네.
T wave inversion이 있으면서 QT prolongation이 있어요.
네.
폐렴으로 입원했으면 이게 아마 인공호흡기를 달았을 거고 잘 먹지를 못하기 때문에 우리 몸의 전해질의 불균형이 와요. 그러면 이렇게 QT가 늘어나면서 동시에 T-wave inversion에 있는 전해질 이상은 뭐다? 아까 우리 성원이가 얘기했던 것 같다. 뭐다? Hypo 떨어진 거, potassium이 떨어진 hypokalemia입니다. 저런 심전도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hypokalemia는 저렇게 T-wave inversion도 있고 QT도 늘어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이번 케이스 한번 볼까요? 75세 여성분이 숨이 차다고 오셔서 만성 폐쇄성 폐질환으로 20년째 치료 중이랍니다. 이상이 보이신가요?
네.
어디서 보여요, 성원아?
V2, V3에서 ST 분절이 하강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ST 분절 하강했는데 그 분절 하강된 부분이 symmetric하니 asymmetric하니?
이건 symmetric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overshooting이 있니 없니? 끝에 여기 뽑기에 나온 거 없어?
없어요.
어, 내 눈에 있는데 여기 overshooting 있는데 여기도 있는데 뽑겨 나왔는데. 그리고 V1 봐봐요. V1에 R wave가 이렇게 클 수 있어요? 정상적으로 이렇게 R wave 클 수가 없어요.
네.
너무 큰 거야.
네.
R wave가 너무 크면서 ST depression도 보이고 T-wave inversion도 보이고 내 눈에 overshooting도 보여요. 이게 바로 RVH, Right Ventricular Hypertrophy의 strain이 같이 걸린 거야. COPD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RVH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V1에서 tall R wave가 보이고 strain이 걸리니까 depression과 함께 T-wave inversion 그리고 overshooting이 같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이게 전형적인 COPD 심전도입니다. 그래서 심전도 진단명이 뭐요? 라고 물어보게 되면 Right Ventricular Hypertrophy인 거예요.
네.
쉽죠?
네.
그러면 Right Ventricular Hypertrophy에 대한 기준은 뭡니까? 이러저러한 기준에 의해서 우리는 Right Ventricular Hypertrophy를 우리가 진단을 합니다. 보통 V1에서 R wave가 7mm 이상, V6에서 S wave가 7mm 이상 이렇게 됐을 때 보통 우리는 Right Ventricular Hypertrophy다 라고 하고, strain 패턴이 보이게 되면 V1부터 4까지 depression과 함께 inversion이 보일 때, 이 RVH가 보일 수 있는 이유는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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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있는데 가장 흔한 거는 바로 폐가 안 좋을 때, 폐질환이 있을 때 저렇게 보이는 거예요. 또는 우리 신생아에서 선천성 심질환 중에서 tetralogy of Fallot, 팔로 사징이라는 게 있어요.
네.
팔로 사징이 있어도 저렇게 RVH with strain 패턴으로 보이게 됩니다. 다음 문제 한번 봐볼까요? 51세 여성분이 가슴이 아프다고 왔는데 3일 전에 치과 치료를 했는데 심전도 이상과 심근 효소가 상승했다고 우리 병원에 보냈고 이런 심전도로 왔어요. 야, 이것도 봤더니 2부터 6까지 ST depression, 아니 T wave inversion이 쫙 보이네요. 이거는 ST depression보다는 T wave inversion이 더 크네.
네.
그리고 근데 뭐 2에서도 좀 떨어져 있는 거 보일 것 같기도 하고 ST depression이. 그 다음에 T wave inversion이 좀 깊어요. 그리고 QT 간격도 늘어나 있어요. 51세 여성인데. 근데 심근효소가 올라갔대. 가슴이 아프대. 자,
Unstable angina.
Unstable angina. 그것도 다 가능하고 또는 심근 효소가 상승했으니까 좀 더 쓴다면 non ST elevation MI가 더 맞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심근 그 뭐지 관상동맥 조영술 해봐야 돼요. 심근 효소가 올라있기 때문에 non ST elevation MI 준해서 관상동맥 조영술 해보고 괜찮았어요. 괜찮았어. 이게 뭐요? 이게 뭐요? 라고 물어보면 자, 여기 나왔다. 관상동맥 조영술 했더니 깨끗했어요. 그리고 LV angiogram을 했더니 그 left ventricle에다 넣어놓고 dye를 주고 쏴봤더니 여기 diastole 때는 이렇게 쫙 펴져 보이는데 systole 때는 여기 봐봐요. 여기 보고 base라 부르는데 base는 이렇게 수축해서 이렇게 쪽 좁아지는데 여기는 apex인데 apex는 안 좁아져. 그래서 마치 뭐 우리 호리병처럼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것 보고 우리가 뭐 문어 잡는 통발잡이 다 타코츠보라고 부르잖아. 이게 타코츠보 cardiomyopathy, 예? 스트레스 심근병증이라 부르거든요. 이렇게 스트레스성 심근병증이 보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전형적으로 여기 apex는 안 뛰고 base만 뛰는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 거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여러 유도에서 pericarditis도 그랬죠. 근데 stress cardiomyopathy도 여러 유도에서 ST depression도 보이고 T wave inversion도 보이는 거예요. 그게 바로 stress induced cardiomyopathy인 겁니다. 여기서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stress induced cardiomyopathy는 이렇게 ST 분절 하강도 보이고 실은 상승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T파 negative도 보일 수 있고 마치 myocarditis를 그대로 따라해요. 그리고 전체 심근경색 환자 중에 2% 정도 된다 그러고 주로 감정적, 육체적 스트레스 후에 발생한대요. 그래서 우리 그 며느리들이 시어머니하고 싸우면 잘 생기는 게 바로 stress cardiomyopathy 이런 것 때문에 생기고 대부분 회복돼요, 정상적으로. 그래서 저런 심전도 볼 수 있다. 아, 여기 나왔네. 시어머니하고 싸우고 가슴이 아팠대요. 근데 앞서서 심전도도 좀 달라요. 앞에서는 T-wave inversion하고 그 다음에 ST depression이 보였는데 여기서는 V2부터 해서 V6까지 어때요? ST elevation이 보이죠. 쫙쫙쫙쫙 올라갔어요. 근데 이게 뭐 convex한 걸 concave한 거에 주로 따지게 되면 Flat하거나 concave하다 할 수도 있고 여기 2, 3, AVF도 올라갔네?
네.
Concave하게 올라갔죠. 이런 식으로 여러 유도에서 보이게 되면 이거는
타코츠보.
아따.
아, Myocarditis.
아, 그래. 타코츠보 stress cardiomyopathy도 말이 된다. 그거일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요것도 이제 가슴이 아파서 왔고 시어머니와 싸웠고 여러 유도에서 ST elevation이 보이면 이거는 stress cardiomyopathy보다 먼저 pericarditis 또는 myocarditis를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Myocarditis.
근데 이 환자 또 초음파를 봤더니 아까랑 비슷하지요.
네.
여기 봤더니 여기 base는 가만히 있는데, 아, base는 쭉 뛰는데 apex는 쭉 늘어나 있어요.
네.
어, 이거 타코츠보네? 그럼 민수가 맞았다. 그래서 이 환자도 stress induced cardiomyopathy 환자였던 거고 이런 식으로 stress induced cardiomyopathy가 ST 분절 상승도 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다 했습니다. 그래서 ST 분절 하강은요, 주로 unstable angina 또는 non ST elevation MI에서도 볼 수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고 LVH, RVH, stress induced cardiomyopathy 그리고 hypokalemia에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LVH with strain을 판단하는 기준은 T-wave inversion을 V3하고 V6에서 보고 비교를 해보고 V6에서 T-wave inversion이 3mm 이상 그리고 T-wave inversion 끝에 overshooting이 있는지를 보고 우리가 이 환자는 LVH with strain 패턴이 있는지 판단이 됩니다. 다 했어. 우리 ST 분절 상승도 있고 하강도 있고 심전도 기본 원리 뭐죠, 구성 어떻게 되고 이게 왜 이렇게 찍히는까지 다 했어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심전도의 고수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다음 시간에는요, 맥이 빠른 거는 좀 양이 많아요. 그래서 맥이 느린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기대되지요?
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꼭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알림 설정.
알림 설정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laughs>